여호수아 사 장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광야 생활을 마치고 마침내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전 지파 열두를 택하여 요단 강을 어떻게 건너고 건넌 후에 길갈 땅에 기념비를 세워 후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하나님을 항상 경외하며 너희는 너희 조상들을 기억하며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며 평생 자손 대대로 살아가라고 하는 말씀의 내용이 여호수아 사 장입니다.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요단을 건너가기를 마침에 각 지파 열두 사람을 택하고 돌 열두를 택하여 유숙할 곳에 두라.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각 지파에 한 사람씩 열두 명을 뽑아 요단 강에 가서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굳게 서 있는 그곳에서 돌 열두를 택하여 그것을 어깨에 메고 가져다가 기념비를 세우라고 했습니다. 사 절에서 칠 절 말씀에 각 지파에 한 사람씩 열두 사람을 불러 요단 가운데로 들어가 여호와의 궤 앞으로 가서 돌 한 개씩을 어깨에 매라. 이것이 너희 중에 표징이 되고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히 기념이 되리라. 각 지파를 대표하여 뽑힌 열두 사람은 어디에 들어갔습니까? 요단 강으로 들어갔습니다. 각 지파 열두 사람은 요단강 가운데로 들어가 제사장들이 메고 있는 언약궤 앞에서 각 지파의 수대로 돌 한 개씩을 어깨에 메고 나왔던 것입니다. 팔 절 구 절 말씀에 이스라엘 자손들의 지파수에 따라 요단 가운데서 돌 열두를 택하여 유숙할 곳에 가져가 두었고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선 곳에 돌 열두를 세웠더니 오늘까지 거기에 있더라. 기념비를 어디에 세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요단강 가운데서 가져온 돌, 돌을 유숙할 곳으로 가져다가 그곳에 세웠다고 말씀하였습니다. 또 요단 가운데 곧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선 곳에 돌 열두를 세웠더니 오늘까지 거기에 있다고 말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왜 거기에 있는 것을 말씀하고 있고 후대의 사람들이 그것을 기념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후대 이스라엘 자손들은 돌을 세운 기념비를 보면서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했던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너희 조상들, 너희 선조들이 고통하고 고뇌하며 광야길을 건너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으로 가려고 하는 그 여정의 길, 고난했던 시간을 너희 후손들은 기억하라. 너희 자손들은 기억하라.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께서 너희를 돌보시고 너희를 인도하시고 오직 하나님만이 너희 자손들을 인도하는, 너희 선조들을, 너희 아버지들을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오늘 너희들을 인도하고 그리고 너희 후손들을 인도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하고 경외하고 하나님께 충성하라고 하는 그 말씀을 그 기념비를 통하여 이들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요단강을 방문하는 후대 사람들은 이 기념비를 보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깨닫고 은혜에 감사를 드리지 아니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요단강 가운데 세워진 기념비도 있었음을 그들은 알고 있습니다. 이 기념비는 물이 다시 흘러 넘쳤을 때 곧 잠겨 버립니다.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육지를 밟는 동시에 물이 다시 흘러 넘쳤다고 했습니다. 요단강을 건너기 전 이스라엘 백성은 과거 애굽의 노예 삶에서 요단강을 건넌 후 백성들은 길갈을 지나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서 삶을 꿈꾸고 있었던 것입니다. 십 절에서 십사 절 말씀에 가운데서 있고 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강을 건너면서 백성들은 속히 지나갔으며 모든 백성이 건너기를 마친 후에 궤와 제사장들이 백성의 목전에서 건넜으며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는 백성들보다 앞서 건너갔으니 무장한 사만 명가량이 싸우려고 여리고 평지에 이르고 여호와께서 여호수아를 크게 하심에 백성이 모세를 두려워하였던 것 같이 하더라. 여호수아께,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기념비를 세우신 후에 요단강을 건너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향한 준비를 하도록 하나님의 종 여호수아에게 명령했습니다. 여호수아를 후계자로 세운 모세는 이미 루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 이들의 세 지파에게 요단강 건너 동쪽 땅을 이미 모세는 이 세 지파에게 분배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세 지파는 다른 백성들과 제사장들보다 먼저 요단강을 건너가서 정착하여 가나안을 정복할 준비를, 군대를 모으고 사만 명이나 갓지파, 루벤지파 이 세 지파에게 나눠서 인원을, 군대를 모으게 하였던 것입니다. 루벤, 갓, 므낫세 반 이 세 지파에서 차출한 무장한 군대는 사만 명이었고, 이들은 여리고 평지에서 진을 치고 여리고성을 넘어 가나안 땅을 점령을 준비했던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지도자 모세처럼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했고 백성들이 해야 할 일들을 명령했습니다. 십오 절에서 십팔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증거궤를 맨 제사장들을 요단에서 올라오게 하라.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에서 나오며 발바닥으로 육지를 밟는 동시에 물이 전과 같이 언덕에 넘치더라. 요단을 건넌 후 제사장들은 맨 마지막에 나왔습니다. 제사장들이 요단을 나왔고 맨 마지막 제사장의 발이 육지에 닿는 순간 어떤 일이 일어났던 것입니까? 다시 물이 차올라 백성과 제사장들이 건너기 전 요단강으로 되어 버렸습니다. 백성들은 건너기 전에 그렇게 알지 못했습니다. 이 요단강에 물이 차 있는데 이 강을 어떻게 건널 수 있는 것인가? 백성들은 의심을 가졌습니다. 심지어 제사장들조차도 이 강을, 요단강을 어떻게 건널 수 있는가 하는 의구심을 가질 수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배후에 하나님이 계셨고 하나님께서 종 여호와를 통하, 여호수아를 통하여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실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일을 행하신 분은 어떤 분이신가? 이스라엘 백성들은 과연 하나님께서 저 요단강을 어떻게 건너게 하시고 우리들이 저곳을 애굽 땅에서 사십 년 동안 고난과 고통과 아픔을 주신 하나님께서 이 요단강을 어떻게 건너 가나안으로 갈 수 있는가라고 하는 의문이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제사장들조차도 갖고 있었을 수 있습니다. 우주 만물을 지으시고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과거의 하나님, 오늘의 하나님, 미래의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시고 그들을 안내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요단강을 건너는 강 전체를 마르게 하시고 놀라운 기적을 일으켰던 이 놀라운 사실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란 듯이 행하셨던 것입니다. 이 장면을 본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과연 우리를 인도하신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과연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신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이 백성들은 고백하고 놀랐습니다. 하나님의 기적으로 제사장들과 백성들은 하나님을 더 깊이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참 하나님이시란 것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에 백성이 요단에서 올라와 여리고 동쪽 경계 길갈에 진침해 그 열두 돌을 길갈에 세우고, 가나안 땅에 들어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숙하였던 곳은 어떤 땅이고 어떤 곳입니까? 요단 건너 여리고 동쪽의 길갈 땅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길갈에 진을 치었고 그곳에 요단에서 가져온 열두 돌을 기념비로 그곳에 세웠습니다. 왜 하나님은 이 기념비를 유숙할 곳에 세우라고 하셨습니까? 유숙할 곳 길갈은 사람들이 들어가고 나가면서 쉽게 자주 볼 수 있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후손들이 선조들을 통하여 이루어가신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조상들의 신앙을 본받아 살라는 징표입니다.
너희 선조들이 이 땅에서 이 강을 건너고 강을 건널 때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았노라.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았노라. 하나님의 징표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놀라운 사실을 알았노라. 그것을 후대의 이스라엘 백성들 후손들이 알게 하며 그곳을 지나면서 기억하며 너희 선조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바로 너희들이 이곳을 밟으면서 여호와 하나님의 경외하심과 위대하심을 기억하라고 하는 징표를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에 후일에 너희 후손들이 아버지에게 묻기를 이 돌들은 무슨 뜻이니까? 이르기를 이스라엘이 마른 땅을 밟고 이 요단을 건넜음이라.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마르게 하사 건너게 하신 것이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건너게 하심과 같았나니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심이라. 왜 하나님은 길갈에 기념비를 세우게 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흐르는 요단의 강을 마르게 하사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요단을 건너게 하셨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기억하기 위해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자손 대대로 잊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시며 영원토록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길갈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 후손들이 영원히 머물러 살 수 있는 곳일 뿐 아니라 길갈은 가나안의 관문에 있어 가나안의 원주민을 몰아내고 영적 전쟁을 해야 하는 중요한 교두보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와 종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이르신 것처럼 명령하신 것처럼 모세의 후계자 여호수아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고 광야의 고통스러운 시간을 마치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을 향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순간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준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영적인 기념비는 무엇입니까? 저와 여러분들에게 예수사랑교회를 섬기는 사십육 년 동안 이 교회를 지키고 눈동자처럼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귀한 종을 통하여 우리에게 보여주신 우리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들, 예수사랑교회를 섬기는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께 주신 영적인 기념비는 무엇입니까? 성탄절을 맞이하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빛, 영원히 우리에게 기억해야 될 이 성탄절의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 성령의 영, 우리의 후손들에게 우리가 믿는 이 하나님, 우리가 섬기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생명, 영원한 빛을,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의 생명의 빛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것처럼 우리 자녀들에게 또한 이어나갈 우리 후손들에게 영원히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주인이고 우리의 생명이 우리에게 빛이고, 여러분들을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우리 자녀들을 지금까지 안내하신 영원한 하나님을 잊지 말고 이스라엘 백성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향한 것처럼 힘들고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 예수 하나님께를 섬기는 온 성도들이 여호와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만을 섬기시면서 영원히 주님과 동행하시는 삶으로 오늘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여호수아 사장을 통하여 여호와 하나님께서 종 여호수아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선조들이 여호와를 섬겨왔고 후대들이 어떻게 삶을 살아가야 될 것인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았습니다. 우리 자녀들, 우리 후손들에게 성탄절을 맞이하여 세상 속으로 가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영원히 여호와 하나님 섬기는 우리 자녀 자손 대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